재건축 아파트 소유권 이전 전 전세대출 불가. 임대 전략 어떻게 바꿔야 하나요? 재건축 아파트 외관 시작. 그 다음 전세대출 거절. 입주는 했는데 전세대출이 안 된다고요? 전세대출 흐름도 등기 전 은행 거절 왜죠? 재건축 아파트는 등기까지 1년 이상 걸립니다. 등기 없으면 세입자는 전세대출 못 받아요. 세입자 퇴장, 전세 계약 파기, 보증보험 불가. 전세대출도 안 되고 보증보험도 가입 불가. 세입자 못 구하면 공실 위험도 유피. 이럴 땐 이렇게 하세요. 전세 대신 월세나 반전세 제한. 계약서에 대출 불가 시 해제 특약 꼭 넣기. 등기 후 전세 전환 전략으로 장기 수익 대비. 전세 월세 흐름도 6.27 대책 이후 달라진 임대 전략. 구독, 좋아요. 6.27 대책 이후 임대 전략도 새로 짜야 합니다. 전세 대출 막혔다면 지금은 월세, 등기 후엔 전세가 답입니다. 지금 이 내용 임대인이라면 꼭 알고 있어야 합니다.